다산 선생님께서는 조선 후기 최고의 실학자면서 또 개혁가였습니다. 백성의 행복을 가장 중요한 그런 가치로 삼고 선생님께서 직접 체험을 하면서 강조한 것이 바로 애민정신이었습니다. 그러한 애민정신이 깃들어져 있는 그런 어떤 다산 정약 선생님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남양주시의 마재는 물의 고장이자 조선 후기 최대의 실학자인 다산 정약용의 고향입니다. 금강산에서 발원한 북한강은 남양주 제일경 두물경에서 남한강과 만나 다산 생태공원을 휘돌아 팔당호에서 머물며 한강이 시작되지요. 다산 생태공원은 한강이 휘돌아가는 정약용의 고향 강가에 다산의 자연사랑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곳이죠. 18년의 유배 생활을 끝내고 고향으로 돌아온 후 유유히 흐르는 한강을 바라보며 거닐었던 발자취를 따라 선생의 호를 딴 다산 생태공원을 만들었답니다. 울창한 나무와 계절별로 아름다운 꽃들이 채워지며 강변과 함께 산책하기 좋은 수변공원이죠. 주변의 다산 선생의 생가와 유적지와 함께 다산의 실사구시 정신을 품으며 사색과 정서를 안겨주는 물환경 생태공원입니다. 자연과 교감할 수 있는 대표적 인문여행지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지요. 다산 선생은 과학적인 방법론으로 문제를 파악하고 해법을 제시하며 실천하면서 실용을 강조했던 조선의 다빈치로 불립니다.
다산 선생님이 가장 이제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들은 백성들의 먹고 사는 문제였는데, 곡산 현감으로 부임했을 때 선생님께서 쉽게 해서 표준자를 가지고 정확하게 측정을 해서 호포를 징수했습니다. 그 결과 그 전까지 관청에서 사용했던 자들이 터무니없이 컸다는 걸 밝혀내요. 그렇게 해서 그 백성들의 어떤 그런 부담도 많이 경감시켜줬습니다.
백성을 소중히 여긴 다산 선생은 2012년에 유네스코 세계 기념인물로 선정됐어요. 백성들의 삶을 윤택하게 하는 애민사상의 발자취가 유네스코 이념과 일치했기 때문이었지요.
그의 애민주의는 민생의 안정이 가장 중요한 가치이자 근본 이념이죠.
정약용 선생님이 태어나신 생가인 여유당 앞에 있습니다. 노자의 도덕경에서 여유당이라는 당호를 짓는데요. 이거의 뜻은 여가 겨울의 냇가를 건너듯이 유가 사방을 두려워하면서 내가 조심스럽게 살아가고자 하는 표현입니다. 나의 행동 하나, 나의 바른말 하나에 반대파들에서는 끊임없이 무언가 트집을 잡기 위해 안달이 났었기 때문에 이분의 삶은 그야말로 파란만장했습니다.
다산 선생은 개혁적 사고가 깃들여져 있는 개울물을 자신만의 물줄기로 모아 모아 큰 강물의 출발점으로 이뤄냈습니다.
다산 선생의 역대 업적 중에 하나는 수원화성 건축입니다. 수원화성을 건축할 때 선생께서는 거중기와 농로라는 것을 만들어서 이용했습니다. 농로는 지금으로 말하면 일종의 타워크레인 같은 것인데요. 이렇게 기계를 이용하다 보니까 부역에 동원됐던 백성들이 다치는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 수원화성은 설계도가 남아 있었기 때문에 6.25 전란 등으로 파괴되었었지만 나중에 다시 복원할 수 있었고, 그 복원이 예전 방식 그대로였다는 것을 입증을 받아서 유네스코의 그 유물로 등재되기도 했습니다.
다산 선생은 과학적인 방법론으로 문제를 파악하고 해법을 제시하며 실천하면서 실용을 강조했던 조선의 다빈치로 불립니다. 거중기는 1627년 독일인 선교사 슈레크가 저술한 기기도설에 실린 그림을 보고 밧줄과 도르래를 이용하여 큰 돌을 힘겹게 나르던 백성들의 힘을 덜어준 운반도구로 백성을 위하는 마음을 몸소 실천한 좋은 예입니다. 개혁을 앞세운 실학자이며 천재 과학자임을 증명하는 업적이지요.
정약용을 조선의 천재 과학자라고도 표현하죠. 선생은 그 정조의 특명을 받아서 수원 화성을 설계하고 거중기, 농로, 유연거를 사용해서 수원 화성의 단축 기간을 굉장히 많이 앞당겼습니다. 선생님의 애민 정신은 이곳에서도 발현됩니다. 선생님은 보통 그 당시에 국가의 일을 시킬 때 노역이라는 이름으로 백성들의 노동력을 그냥 갖다 썼던 시대였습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이런 점에서 백성을 사랑하는 부분이 남달랐는데요. 그 당시에 인부들에게 전부 임금을 주었어요.
다산 선생의 대표적인 저서인 목민심서에서 강조한 애민과 개혁정신이 녹아있는 선생님의 뜻이 잘 새겨져 있는 말씀이죠. 다산 정약용의 애민정신은 민생 안정을 가장 중요한 가치를 이념으로 삼고 있지요.
정약용 선생님의 업적은 개혁가, 또 실학자, 또 천재과학자 이런 여러 이름으로 대변되는 정약용 선생님의 대표작으로 일표이서가 있지요. 어느 것 하나 썩은 것이 없다라고 판단했던 선생님은 나라를 개혁하지 않으면 이 나라는 망한다 라는 생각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유배지에서 이러한 생각들을 선생님이 할 수 있는 저술 작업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 일표이서는 바로 국가 전체의 뼈대를 바꾸는 국가개혁 시스템입니다.
다산의 저서 경서의 육표에서 개혁의 불가피성을 강조한 문구입니다. 개혁은 곧 구습에 젖은 나라를 새롭게 하는 것으로 지금 우리의 현실과도 부합될 수 있는 마음에 와닿는 말씀이지요. 다산 선생님은 꺼지지 않는 불꽃 같은 실학사상을 실천하는 삶을 살았어요. 18년의 유배 생활을 통해 학문과 백성에 대한 사랑을 실학으로 완성했지요. 남양주의 다산 유적지는 200년 전 개혁을 외치던 다산 선생님의 쩌렁쩌렁한 목소리와 꼿꼿하고 검소한 모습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 생가 여유당에서 여생을 보내고 언덕 위의 소박한 모습으로 60여 년간 해로한 부부가 함께 고즈넉하게 안장돼 있어요. 현대사회에서도 자신의 가치관에 반대되는 주장들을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이 우리의 현실이지요. 그러나 현대사회보다 개인의 이념에 대한 이해가 떨어지고 제재가 훨씬 더 많았던 조선 후기에서 다산 선생님께서 다양한 학문을 수용하고 자신의 생각을 접목한 실용사상을 정립하는 놀라운 업적을 이뤄냈습니다. 지금이라도 그런 애민과 실용사상을 받아들여 적용한다면 오늘날의 우리나라 정치 상황들이 보다 더 진취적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정약용 선생님의 실학정신과 애민사상을 그대로 담아서 이곳 다산 생태공원을 조성했는데요.
선생님은 평소에 자연 속에서 있어야 생각에 걸림이 없이 툭 트인 생각을 가질 수 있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인간이 자연을 보는 시각은 꽃을 꽃답게 봐주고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을 때 이 꽃은 더욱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산 생태공원인 이곳에서 여러분들도 오셔서 한번 흠껏 취해보시는 시간 오늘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다산 선생님이 18년의 유배 생활을 끝내고 고향으로 돌아온 후 한강을 바라보며 산책을 즐기던 곳으로 그가 평소 즐겼던 한강변을 중심으로 선생님 호를 딴 멋진 생태공원이 만들어졌지요. 주변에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생가와 유적지와 함께 계절별로 아름다운 꽃들로 채워져 선생님의 실사구시 정신을 품고 있는 사색과 정서를 안겨주는 대표적 인문여행지 다산 생태공원입니다. 200년 전 조선 후기는 집권층의 사색 당파 싸움으로 국정 운영이 심각한 상황에 처해 있었어요. 현재 우리의 상황도 별반 다르지 않지요. 이런 때일수록 되새겨야 할 다산의 애민과 개혁정신이 필요할 때입니다. 하늘과 땅, 그리고 물, 자연의 맑은 소리와 함께 다산 선생의 역사와 문화, 생태가 어우러진 친환경 공간인 다산 생태공원과 다산 유적지를 돌아보면서 다산 정약용 선생의 애민과 실용정신을 근간으로 한 개혁정신을 계승하며 오늘의 미래를 개척해 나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책무겠지요.
그 선생님의 어떤 학문적인 업적과 또 생각을 우리가 같이 생각을 되새기면서 오늘의 우리 현실을 돌아보면서 그 현실과 접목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지면서 앞으로 우리가 개척해 나가야 될 미래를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하는 생각입니다.